안녕하십니까, 덴버티비의 덴버입니다. 오늘은 화물차가 아닌 자동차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제가 렉스턴 스포츠를 산지 딱 일 년째 됐어요. 지금 작년 삼월 이십육일 날 사가지고 지금 삼월 삼십일일이니까 딱 일 년 탔죠. 그래서 일 년 탄 사용 후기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처음에 진짜 당황했던 거는 그 주유구, 주유소에 갔는데 주유구를 못 열겠는 거예요. 아무리 찾아도 없어. 예. 보통 여기 밑에 있거나 여기 쪽에 있잖아요. 근데 못 찾았어요. 근데 알고 본게 이게 참 특이하더라고. 실내에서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제하면 그냥 자동으로 열리는 거였어. 누르면 이렇게 열려. 예. 누르면 닫히고. 예. 근데 잠금 장치를 이렇게 하면, 잠금 장치를 이렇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, 예? 이 문이 안 열리더라고. <laughs> 그래갖고 처음에 완전 애먹었어. 예. 그래갖고 잠금 장치, 이 잠금 장치를 누르면, 예, 해제를 하면 주유구는 자동입니다. 예, 특이하죠. 현대차 위주로 탔던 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. 이 점이 제일 나는 특이했던 점으로 기억됩니다. 일단 이 차의 장점으로는요, 시동을 켜면 이렇게 타이어 정렬 확인을 하라 그래요. 얘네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런 기능은 좀 신기하지 않나요? 정렬 확인 이렇게 딱 하면 정렬이 됐다. 예, 신기하죠? 그리고 요걸 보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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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버튼은 뭐냐면 어, 라이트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앞으로 쏘는 높낮이. 예, 신기하죠? 이런 기능은 현대차에서는 못 본 것 같아. 예, 이게 특이한 기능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뭐 다 똑같을 거고. 예. 그리고 다들 뭐 이거는 비상깜빡이인지 아실 거잖아요. 근데 비상깜빡이가 이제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여기 핸들에도 또 있어요. 핸들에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짧게, 예. 짧게 딱 쓸 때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. 예, 특이하죠. 그리고 이 차는 가격 대비 가성비가 엄청 좋습니다. 그 이게 기반이 지포 렉스턴 기반이잖아요. 실내가 똑같아요, 거의. 근데 이거는 시작이 렉스턴스포츠 같은 경우는 시작가가 이천삼백부터 시작이에요. 예. 물론 옵션 넣으면은 이제 좀 올라가긴 하는데 이 가격에 이 정도, 예, 디자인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전에 에스유브이 맥스크루즈를 탔었는데요. 제가 사는 곳이 지금 강릉이거든요. 근데 모래가 엄청 많아요. 이게 바닷가 위주로 놀러를 다니다 보니까 바닷가 때 모래 장난 아니었거든요. 막 짐 싣고 막 유모차 막 뒤에 이제 적재함에다가 하면은 막 장난 아니었어요. 모래에다 막 먼지에다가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딱 뒤에 적재함이 따로 있잖아요, 이렇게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다 때려 실어도 됩니다. 예. 엄청 많이 실려요. 예. 맘만 먹으면 요 윗단에도 막 넣고 하니까 적재함은 진짜 끝판왕인 것 같아요, 진짜. 적재는. 예. 엄청 자전거 막 몇 대냐? 세 대도 실어요, 자전거 세 대. 예. 그리고 뭐 오토바이도 한 대 실어봤고요. 예. 다 실립니다. 그리고 이 지금 옆에 보시면은 이제 트레일러 보이시죠? 이 제 거 트레일러인데, 아, 이거 막 잘 끌고 다녀요. 예. 얘가 이제 삼 톤까지 끌 수 있다 하더라고요, 이 차가. 예. 그래서 뭐 웬만한 카라반들은 다 끈다고 보시면 돼요. 예.
어, 단점을 말하자면 이 차는 자가용이 아니죠. 픽업트럭이에요. 그래서 승차감이 엄청 안 좋습니다. 예. 승차감이 최악이에요, 최악. <laughs> 승차감을 포기하셔야 돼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서스를 좀 손을 봤어요. 그 튜닝을 좀 해가지고 좀 이제 괜찮은 편이에요, 지금은. 그래서 저 이거 사시는 분들은 좀 고민 좀 하셔야 될 거예요, 이거. 뒷좌석에서는 진짜 멀미납니다. 멀미나. 뒷좌석에 탄 사람은. 앞좌석은 좀 덜한데 뒷좌석은 좀 멀미나요. 그래서 좀 서스를 튜닝을 하셔야 돼요. 이 차는 튜닝해서 타는 차예요. 예. 그리고 두 번째, 최악의 연비. 예, 연비는 최악입니다. 지금 제 바퀴를 광폭을 좀 껴놨는데 더, 더 안 나오는 것도 있는데 십을 못 넘겨요. 예. 시내 주행할 때 십을 못 넘겨. 예, 지금 현재 제 광폭 껴가지고 육 점 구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. 시내 주행하면. 연비는 최악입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일 년간 탄 렉스턴스포츠 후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을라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.